한 남자가 과학자에게 백신 주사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그 백신에는 뱀의 유전자가 섞여 있었죠. 남자는 그 사실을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저녁 식사 후 남자는 평소와 다르게 심한 졸음에 휩싸였습니다. 잠에서 깨어보니 얼굴의 피부가 좀 이상했습니다. 놀란 남자는 다시 과학자를 찾아갔습니다. 과학자는 그의 몸을 살펴보며 백신의 정상 반응일 뿐이라고 태연하게 말했죠. 남자는 그 말을 믿고 다시 치료를 받았습니다. 다음날 그는 서커스에서 반은 사람, 반은 뱀인 존재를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과학자의 실패한 실험체였다는 걸 그는 몰랐죠. 공연이 끝나고 밖으로 나왔을 때 누군가 그의 여자친구에게 위협적인 말을 하고 있었고 순간 그는 반사적으로 몸을 움직였습니다. 마치 코브라가 몸을 치켜드는 것처럼요. 다음날 팔에 피부색이 초록색으로 변하고 비늘 같은 것이 돋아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는 겁에 질려 과학자를 찾아갔고 과학자는 마지막 주사만 맞으면 다 괜찮아질 거라며 그를 달랬습니다. 남자는 그 말을 믿고 마지막 주사를 맞았습니다. 하지만 주사가 들어가자마자 남자의 다리가 하나로 붙으며 긴 뱀의 꼬리처럼 변했고 순식간에 그의 몸 전체가 거대한 뱀으로 변했습니다. 과학자는 흡족한 표정으로 그를 밖으로 데리고 나갔습니다. 하지만 과학자가 다가서자 통제되지 않는 새로운 본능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남자는 마지막에 어떤 선택을 했어야 했을까요? 믿음일까요? 아니면 의심일까요?